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뿌잉뿌잉.
네, 안녕하십니까, 중고차대디 전재환입니다. 이게 오토클럽 이제 사장님이시고 이제 대표님이시고요. 어, 저희가 며칠 전에 이 차량을 영상을 찍었는데 천팔백팔십만 원에 이 차량을 판매를 한다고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쇼바 쪽만 문제가 있는 줄 알아가지고 왔는데 뭐 어떤 게 좀 잘못됐죠?
아, 엔진 쪽에 출력이 현저하게 떨어져 가지고, 예, 그래서 엔진 경고등이 들어온 상태였습니다.
엔진 쪽 출력? 아, 엔진 경고등이 들어왔다.
예.
그래서 수리를 어떤 거 어떤 걸 해주신 거죠?
어, 터보 인터쿨러 호스하고, 예, 그리고 거기 그 에어플로 센서, 그리고 그 터보 그 액추에터 솔레노이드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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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하지, 예.
터보 인터쿨러 호스, 센서, 아, 네, 그런 거랑 이제 링크, 그 다음에 D, 예, 그 다음에 디피에프까지.
디피에프도 재생동하고.
아, 제, 재생요? 어. 자, 이거 진짜 수리비가 좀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. 간단하게 다시 스펙을 불러드리고 다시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사 년식 벤츠 이이공 디 모델이고요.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. 그리고 키로수는 팔만 킬로, 사고는 무사고. 어, 정말 지금 수리를 싹 다 해놓은 차량이니까 또 금액도 또 낮췄어요. 차주분이 낮춰달라고 해가지고. 그래서 이제 조금 한 분 딱 한번 모시겠습니다. 천팔백삼십만 원에 금액을 내리고 요 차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중고차대디 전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기 오토클럽 한번 찍어주세요. 인천, 부천 사신 분들 눈탱이 없습니다. 여기 <laughs> 카센터 눈탱이 없는 곳, 요곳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.